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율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배우자의 부정행위 사실을 확인하였음에도 상대방 측에서 부인하여 소송으로 승소 판결을 받은 사건입니다. 저희는 김모 씨의 배우자인 박모 씨에게 위자료 청구 및 이혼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. 김 씨는 박 씨가 혼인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과 통화 시간이 많은 것에 의문을 품었고, 이에 통화 목록을 확인하자 부정행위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하지만 박 씨는 부정행위 사실을 극구 부인하였고, 김 씨가 휴대폰에서 확인한 증거들이 조작된 것이며 동의 없이 수집한 증거라고 주장하며 자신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하였습니다. 그러면서 박 씨는 상간자와는 친구 관계일 뿐이고 배우자에 대하여 부끄러울 만한 행위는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. 율인에서는 이를 반박하기 위해 상대방의 카드 사용 내역 및 계좌 내역에 대한 금융정보 제출 명령 등을 하였고, 하이패스 카드 등의 사용 내역까지 조회하였습니다. 사용 내역을 조회하자 업무 장소와는 무관한 곳에서 사용된 하이패스 카드 내역과 호텔 등의 숙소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를 곧바로 증거로 사용하여 제출하였습니다. 하지만 상대방은 여전히 자신은 억울하다는 주장을 하였고, 조금 더 확실한 증거를 제출하기 위해 상간자의 금융정보를 조회해보기로 하였습니다. 그 결과 유의미한 금전 거래 내역이 확인되었습니다. 타인의 잠금 장치가 된 휴대폰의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활용할 경우 비밀 침해죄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증거를 수집하기 전 불법 행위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결국 소송 수행 결과 원고의 위자료 청구는 전부 인정될 수 있었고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. 의뢰인의 경우 유책 배우자의 판결 여부에 따라 거취의 문제도 중요한 상황이었기에 승소 판결에 매우 만족하였습니다. 법무법인 율인은 변협인증 이혼 전문 변호사가 직접 상담 후 의뢰인의 상황에 최적화된 방향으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법률적으로 문제를 겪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